재즈의 역사는 여전히 현재 진행 중이고 바로 그 현장이 프렌치맨 스트리트다. 이 거리에는 수십 개의 라이브 공연 클럽들이 모여 있고 밤이 되면 클럽마다 흘러나오는 뮤지션들의 연주 소리와 그 음악을 즐기려 하는 많은 사람들로 붐빈다. 나는 군중 속에서 흘러나오는 바이올린 소리를 따라갔다. 한 청년이 외로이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다. 그 눈빛과 연주가 나를 포함한 거리를 걷는 행인들의 발길을 바로 멈추게 한다. 어두운 거리에서 색바랜 바이올린에 플라스틱 통을 악기 삼아 하는 합주지만 열정 가득한 이 음악이야말로 프렌치맨 거리가 왜 뉴올리언스 음악을 대표하는 곳인가를 충분히 말해주고 있는 것 같다.